계속 돌고 있는, 끊기지 않고 같은 박, 덩덕쿵이라는 같은 박 안에서 계속 돌고 있잖아요. 여기서 박이 바뀌지 않거든요. 박이 바뀌지 않잖아요. 가락은 뭐 어느 팀이나 정하기 나름이니까.
그쵸.
근데 우리 팀은 지금 1번을 해볼게요.
네.
오, 많이 좋아졌어요. 이것도 많이 좋아졌는데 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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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이 들려야 되거든요.
네.
뒤에가 덩더덩 이니까 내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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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이 나오거든요.
아,
지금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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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이 등장을 해요.
네. 동그랗게.
이렇게. 그러면은 다당, 땅 작은 소리로 치더라도 둘, 이렇게. 하나, 둘, 시작. 그렇죠. 그러니까 테크닉을 어떻게 집어넣어야 될까지 분명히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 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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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이 그 자리에 확실하게 들어가 주면은 가락이 빨라지거나 늘어질 일은 없죠.
네.
기둥이 세워져 있으면. 이렇게. 그러면은 1번부터 0번, 1번을 치면 이렇게 되겠죠.
네.
두 개 쳐볼게요.
네.
하나, 둘, 시작. 이게 그 뭐가 문제냐면은 우리가 지금 반장단 반장단 치는 건 해결을 한 거예요.
네.
근데 한 장단에서 한 장단 넘어가는 게 해결이 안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전체가 다 똑같은 건데 원이 이렇게 계속 서클이 지구가 돌듯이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. 끊기지 않고 같은 박, 덩덕쿵이라는 같은 박 안에서 계속 돌고 있잖아요. 여기서 박이 바뀌지 않거든요. 박이 바뀌지 않잖아요.
어,
덩그러덩 덩그덩 그덩그덩 그덩그덩 덩그러덩 덩그러덩 덩 덩 덩그러덩 덩 뭐가 됐던 빰 뭔 얘기를 하던 간에 이 약속된 이 박에서 해야 되는데 반장단 반장단은 우리가 어찌저찌 해결을 했는데 한 장단 한 장단이 지금 해결이 안 되는 거지.
네. 음,
그러면 그걸 지켜야지. 우린 그걸 지키려고 연습을 하는 거지.
기준을 세워야지. 그러니까 계속 손으로만 치려고 하면 안 되고 몸이 몸이 계속 얘가 계속 기준을 잡아주고 있어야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흘러갈 수 있는 거죠. 가볼까요? 하나, 둘, 시작. 이거 봐, 이게 맞잖아요. 그래도 가락은 부족할지언정 박은 맞다는 거지. 그래서 나는 박이 더 우선이어야 된다, 우리가.
맞죠.